제가 이분을 뵐 때마다 눈이 부셔가지고 아, 이 스튜디오가 오늘도 빛이 막 발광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오후.
네.
네, 이렇게 좋은 말이 오가면은 오후가 좋을 수밖에 없겠어요. 이안 씨랑 함께하면.
아, 그래요?
네.
네. 아, 정말로 빈말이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호스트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어, 빛이 난다고 얘기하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 그 비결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네네. 네. 어, 아, 비결이 따로 있어요?
아, 그럼요. 뭔가 이렇게 사람이 좋은 기운이 나니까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
왜 누군가를 보면 기분 좋고 좋은 기운이 이렇게 흐른다 그러잖아요.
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려면은 건강해야 돼요.
그렇죠.
안에서부터 속 건강부터 이렇게 잘 챙기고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까지 기분 좋게 만든다라는.
아. 네.
그러니까 헬스코리아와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아니, 지금 인터넷에도 미녀분 또 나왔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laughs> 결론은 헬스코리아, 기승전 헬스코리아. 네. 어머, 어머. 어느, 어머나 어떤 분이신지 감사합니다.
화면이 <laughs> 화면이 어마어마하신데 이 비결이 헬스코리아라고 하셨는데 혹시 헬스코리아에서 직접적으로 복용하시는 제품들이 있으세요?
네. <laughs> 아, 네. 음. 아, 저는 그냥 제가 그냥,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몰모트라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다 해보잖아요.
몰모트요.
체험자인 거죠. 기본 일단 저는 헬스코리아 제품, 뭐 저희는 거의 십몇 년 된 제품이고 건강식품도 그렇지만, 어, 꾸준히 이제 이용해 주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있지만 저처럼 이제 일을 하면서 계속 그러면서도 진짜 신이 나서 더 하게 되는 그런 회사가 헬스코리아입니다.
어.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만큼 확실한 제품들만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건 좀 자부심인데요.
네네. 네.
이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저희 뭐 십팔 년이냐 십구 년이냐 막 이거 갖고 직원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공이 이제 시작한 시점 뭐 요거를 가지고 얘기하다가, 그러니까 이십 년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 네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만큼 여러분들 곁에서 점점 하나하나 좀 이렇게 up and down은 다 있잖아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계속해서 커져온 회사고, 여러분들께 신뢰와 믿음으로 함께한, 안 그러면은 참 몇 달 있다가 사라지는 데도 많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럼요.
그냥 요런 회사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뭐 매장에서 요 물건 저 물건 갖다가 이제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뭐 당연하지만 요런 한인타운이나 이런 데서 파시다가 그냥 없어져가지고 그런 데서 뭐 구매하시고 드시거나 사용하시는 분들, 사용하셨던 분들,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해야 되냐, 이게 없어졌는데 뭐가 문제가 생겼거나 그렇잖아요.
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사람이 살다 보면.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좀 믿을 수 있는 곳을 가고 오래된 회사를 택하게 되는 건데, 그런 면에서는 헬스코리아는 정말 최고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스튜디오에 들어오시자마자 저에게 어, 작은 파우치 하나를 주셨어요.
네.
여기에 보니까 어, 청, 청심본?
어. 천신본.
네, 디어, 아, 이게 녹용인 거군요.
네. 녹용홍삼. 이게 이제 영어로 써 있죠, 여기 미국에서는.
네네네. Red ginseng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녹용과 홍삼 하면은 아시잖아요.
네네.
그냥 보약이 딱 떠오르실 거예요. 요런 환절기 때 한재 지어 먹어야지 하는 보약.
네. 네.
최고의 보약입니다.
그렇군요.
요건 국민 보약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애칭을 달아주실 만큼 음, 그냥 기초 체력 다지는 데는 최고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봄이 돼가지고 뭐 아, 이제 봄, 봄 기운을 느끼려 뭐 꽃 구경도 가야 되고 어, 막 노래도 나오고 막 이런다고 하는데 사실 요럴 때 건강이 더 떨어진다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맞아요. 지금 이 봄이 오면서 환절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있고요.
계절이 바뀌고 네. 많아요.
오늘도 뭐 뉴스 보니까 홍역이 막 오고 있다, 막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뭐 알레르기 때문에 막 꽃가루 날리는 것 때문에.
네.
근데 요런 게 내 기초 체력이 단단하지 않으면 면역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런 게 떨어져 있으면은 침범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막 여기저기서 뭐 감기가 툭툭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얘기하신 것처럼 뭐 홍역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코로나 지나고 나서는 이게 감기도 아닌 것이 코로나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또 뭔가 그냥 컨디션만 안 좋은데 뭐 회사는 나갈 수 있고 일은 할 수 있는 것 같고 열은 좀 나고 그, 그런 얘기들 너무 많이, 아니 저는 아니죠.
네네. 아, 호스님도 그러세요? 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는 국민보약 녹용홍삼을 먹고 있어서 주변에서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마스크도 요즘은 안 쓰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겁난다는 얘기들을 하세요.
어.
그냥 열은 좀 나고 목은 칼칼하면서 기침, 장기침 같은 건 아는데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또 그렇잖아요. 이게 실내에서 같이 있고 저도 지금 이안 씨랑 같이 있지만 이안 씨가 그런 증상을 보이면 어, 이걸 방송을 하다가 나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제가 갑자기 쓱 마스크를 꺼내서 막 할 수도 없고 여러 가지로 대략 난감합니다.
괜히 신경 쓰여요. 네. <laughs> 네, 좀 피하기. <laughs> 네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는 아무리 이안 씨가 캘록캘록거려도 겁이 안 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전 면역력을 딱 높여놓고 키우기 때문에 전 사실 국민보약 녹용홍삼이랑 건식 반신욕기 요거 꾸준히 이용하면서 그런 감기, 제가 농담을 감기가 뭐야?
오. 네네.
막 이런 <laughs> 좀 재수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감기를 걸려본 게 언제였지?
어, 네.
막 이렇게 농담으로 좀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좀 농담같이 들리지만 진짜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드신 분들은 저처럼 꾸준히 드시는 거고 녹용홍삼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 십사 년 이상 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이제 어, 뭐 호스트님 나오셔가지고 또 실장님 나오셔가지고 디바 마사지 체어랑 그다음에 그라비티 계속 이야기를 하시니까 또 헬스코리아가 또 마사지 회사, 아, 마사지 체어만 파느냐?
네. 그렇죠. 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의 건강 제품도 함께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특별히 오늘은 개인 면역성을 위해서 이 어, 녹용 홍삼, 레드 진생까지 들어있는, 어, 녹용 홍삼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
음. 네네.
이게 뭐가 좋은지, 왜 그렇게 사람들이 또 드시는지.
일단 녹용하면은 좋은 걸 아시잖아요.
네네.
그냥 예전에도 그냥 어리, 우리 어릴 때 녹용 들어간 뭐 보약 같은 거 엄마가 지어가지고 막 짜서 막 주시면 일단 고가다.
어, 네. 잘 사셨네요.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 옛날에도 뭐 백만 원 돈 막 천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녹용이 들어가면 일단 비싼 거예요.
네네네.
뭐 예전에는 뭐 왕실에서 진짜 황, 황제들이나 왕이 먹었고 뭐 그 아들들만 먹었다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몸에 좋다라는 얘기고, 요게 그 이런 결과, 연구 결과에도 보면은요, 뭐 뼈도 튼튼하게 해서 자라나는 아이들한테도 좋다 그러고요, 뭐 머리가 총명해진다는 얘기부터 이런 성분들이 다 몸에 좋은 게 있다고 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 녹용이라고 해서 다 같은 녹용이 아닙니다.
네네.
여기 막 이렇게 사이렌 들어오네요.
어, 네.
녹용도 <laughs> 알고 먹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아무 녹용이라 먹으면 안 되고 알람이 딱 뜹니다. 아무거나 먹으면. 뉴질랜드산 녹용, 최고급 뉴질랜드산 녹용을 사용했다라는 거.
어. 어, 그렇군요.
네, 그리고 사실 요게 뭐 여러 군데 이제 녹용들이 나오는데, 뭐 녹용들도 광우병 걸리는 소처럼 이렇게 소가 광우병 걸리듯이 녹용도 그런 것들이 있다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뉴질랜드산 녹용은 정부 차원에서 이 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국책 사업이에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걔네는 또 씨오 마크가 없는 거는 절대 뉴질랜드산 녹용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워낙 뉴질랜드산 녹용이 좋다 그러니까 다 들어갔다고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그거 뭐 어떻게 저희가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네네네.
근데 그런 인증 마크가 딱 있는지 좀 확인하셔야 되고, 그거는 뉴질랜드 그, 그 녹용 협회에서 주는, 발급하는 거기 때문에 씨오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같은 녹용이라도 부위별로 좀 달라요.
네. 그렇군요. 네네. 어, 그렇죠. 이게 하대도 있고 중대도 있고 상대 뭐 요렇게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그쵸. 상대에 있고. 네. 근데 녹용은 그냥 저희가 뿌리니까 딱딱하고 그냥 죽어 있는 건가 생각하는데 이건 계속 자라나는 거잖아요.
어, 네네.
위로 하늘로 솟쳐, 솟구쳐 올라가는 힘이라고 할 만큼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가장 윗부분이 영양 성분이 밀집돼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겠네요.
조직의 밀도도 높고 계속 자라나니까 생각해보세요.
네네네.
세포가 왕성하겠죠, 활동이.
그렇죠.
그러면 아무래도 몸에 들어갔을 때 그 효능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고가입니다.
그렇군요. 네네.
일단 적잖아요. 양이 작기 때문에 분골 팁이라고 불리는 요런 끝부분은 펜트하우스라고 부를 정도로 고가면서, 그렇죠.
어, 로얄층인. 네.
고가면서 펜트하우스 한 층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게 정말 소량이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녹용홍삼 제품들 만나실 때 이런 부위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요런 다 들어간 전지가 사용됐다는 거. 왜냐하면 이제 부위별로 중대 부분, 하대 부분에는 또 요런 칼슘 성분 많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를 사용하는 게 좋은데 요 끝부분, 윗부분까지 다 사용했다라는 거.
네네. 네. 어.
그리고 함유량이 중요합니다.
어, 그러니깐요.
담갔다 빼도 그냥 <laughs> 녹용, 아, 저, 홍, 홍삼 담갔다 빼도 아무리 좋은 강원도 육령군 홍삼 넣었다 뺐어요.
홍삼 물이, 뭐, 뭐, 녹용 물이긴 한데. <laughs> 네네.
넣었다 뺐어요.
네. 말은 할 수 있죠.
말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먹어보면 다르다.
거짓말은 아니, 그럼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무려 스물두 돈. 이게 한 박스에 저희가 육십 팩이 들어있어요.
<gasps> 육십 팩 들어있는데.
왜냐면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 걸 권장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루에 두 팩씩 드시면서 한 달 정도를 드시는데 한 두세 달 드시잖아요.
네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두 박스, 세 박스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요거 한 박스 한 달치에 스물두 돈이라 그러면 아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세요.
네. 오, 그래요?
그러면서 저 이 가격을 삼백오십 불 유지한다라는 거는 정말 unbelievable이라고까지 얘기하시고 <laughs> 믿을 수 없고 어떻게 그런 가격이 나오냐 그러는데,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 나가는 그 수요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좀 맞출 수도 있고 남는 거 없습니다.
오.
저희 마사지 체어 중엔 그라비티처럼 남는 거 없이 십 년 넘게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냥 팔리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건강을 선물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음.
진짜 국민보양 녹용홍삼은 헬스코리아와 같이 커온 제품이고, 여러분들이 그냥 드시면서 계속 입소문도 났고 드셔보신 분들이 효능을 느끼시면서 그냥 없으면 안 되는, 물류대란 때는 어르신들은 그냥 막 매니저님들 붙잡고 언제 들어오냐고 막 난리 난리 났던 그런 제품이고, 들어오자마자 보-, 보통 막 몇 박스씩 사가시던 분들이 열 박스, 스무 박스씩 막 재워놓고 또 물류대란 날까봐 그런 제품이 녹용홍삼입니다.
네. 아. 네. <laughs> 꼭 좀 구해달라. 네네. 오, 그렇군요.
그런 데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뭐 그럼요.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저는 꼭 한번 드셔보시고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네.
자, 헬스코리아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이 녹용 홍삼인데요.
네.
심지어 이 홍삼 자체도 좀 특별하게 관리를 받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강원 인산 농협의 홍삼만을 사용을 한다고.
일단 강원도 육 년근 홍삼을 최고로 쳐줘요.
네네.
여러분들이 또 홍삼, 홍삼이 이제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강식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만큼 이제 몸에 좋으니까 좋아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강원도 육 년근 홍삼만을, 요거 하늘이 내린 천삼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 제품만을 사용을 했고, 저희는 또 요런 재배하는 것도 다 관리를 해가지고 그냥 제일 좋은 땅의 기운을 받은 홍삼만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드셔보시면 여러분들이 효능을 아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녹용과 홍삼이 만나서, 그러니까 땅에 제일 좋은 기운을 만난 홍삼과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힘을 가진 녹용이 만나서 그 시너지 효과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이 이제 저희가 정말 원조인데 <laughs> 처음에는 무슨 녹용과 홍삼이 만나 그게 궁합이 맞아 이랬던 브랜드들이 다 따라서 만들더라고요.
그렇군요. 네네. 어. 이야. 네네. 네. 아, 그랬군요.
그러면서 이제 또 저가로도 만들면서 이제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담갔다 빼도 뭐 녹용홍삼 제품이고, 그러니까 또 사람이 마음이 그렇잖아요. 또 다른 데서 막 광고 보고 가셔요. 저희 그냥 드셨던 분들도 가서 한번 드-, 예, 드셔보시고 체험해보시고 그럼 오셔서 시간 낭비 돈 낭비했다.
네네네. 저렴하니까. 네. 아.
그리고 먹었는데 뭐가 바뀌는 게 없는데 오히려 몸이 더 안 먹었을 때처럼 이렇게 처지니까 화가 나가지고 막 오셔가지고 이 녹용홍삼 왜 진짜 왜 내가 이거 먹고 좋았었는지를 내가 오히려 확인하는 시간이었다.
네네네. 헉! 네네.
그러면서 그다음부터는 다른 거 눈을 안 돌리시는, 요거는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그러세요.
그렇군요. 네네네.
왜냐하면 이안 씨만 해도 이제 건강하시고 아직 젊고 이러다 보니까, 물론 건강식 건강할 때 챙겨야 되지만 그때 드셨을 때 느끼는 효과랑 틀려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렇겠죠. 네네.
몸이 지치고 힘들고 기운이 없을 때 요런 보약을 먹어야 그걸 알지. 건강할 때는 그냥 뭐 그냥 유지하고 있구나 한다고 해도 뭐 안 먹어도 그냥 내가 건강한가 봐 이렇게 된다고요.
뭐, 뭐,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짜 앞에 사자 끼고 오자 끼고 육자 끼고 칠 이상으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어쩔 수 없거든요. 저희가 이제 천천히 늙어갈 수는 있지만 막을 수는 없잖아요.
음. 네네.
막을 수는 없고 좀 더 천천히 건강하게 이제 나이 들어가는 게 모든 분들의 이제 진짜 꿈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소망입니다.
네네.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걸 바라면 그것도 또 도둑놈 실 거예요.
<laughs> 본인한테 투자를 하셔야 돼요.
<laughs> 해야죠. 뭔가 노력을 해야 돼요.
네네. 관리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투자하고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사고 저희 헬스코리아 뭐 마사지 체어 사고 건강식품 사고 그냥 샀으니까 한 거 같은 느낌인 거예요. 먹은 거 같은 느낌이고 그래서 왜 내가 변화가 없지?
오. 네네.
이러신 분들 그거 안 드셨고 안 하셨으니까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면 뭐든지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를 하고 노력을 하고 투자를 하고 그런 분들은 정말 삶이 다르고요.
맞습니다. 네네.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지금 헬스코리아 김원정 호스트와 지금 녹용홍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네.
제가 받아보니까 제품이 보통 파우치로 들어있고 뭐 보약을 짓더라도 파우치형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깔끔하게 언제나 휴대할 수 있도록 파우치 형식으로 이렇게 나, 어, 좀 특별하게 캡까지 씌워져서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음. 예. 갖고 다니면서. 그렇죠.
어, 열어보니까 바로 이렇게 편리하게 들을 수 있게.
좀 드셔보세요. 냄새. 향을 좀 음미하시면서 너무 좋죠.
와, 어, 어, 다, 이 대추향도 좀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 좀 흔들어서 드셔야 돼요. 음. 그렇죠. 저희 참당귀, 아카시아 벌꿀 요런 게 들어가서 또 쓴맛 같은 걸 좀 잡아줘서 드시기에도 참 편해요.
네. 음.
음.
와, 제가 지금, 와, 진짜 진하네요.
진하죠.
<laughs> 우와.
<laughs> 건강한 맛.
와, 눈이 번쩍 떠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깜짝 놀라요.
네.
저도 사실 다른 제품들도 먹어봤거든요. 저는 좀 비교도 해보려고. 오, 정말 저도 진짜 왜 그런 얘기들 고객분들이 하시는지 알았고요.
네네.
드시면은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 정말 이렇게 안에서부터 차오르는 그게 느껴져요. 몸이 따뜻해지면서 보해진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저도 사실 종합병원이거든요.
음, 음.
<laughs> 이게 건강해 보이지만 속은 문드러져 있는데.
<laughs> 애 키우고 일하시고 방송하시고 뭐 여러 가지 하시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근데 많은 제품을 제가 먹어봤는데 이 제품은 딱 먹자마자 진하다가 확 올라옵니다.
열심히 산다는 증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네.
자, 그리고 목 넘김이 너무 편하게 되어 있고요.
부드럽죠.
그리고 어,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조금 이렇게 딱 이렇게 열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음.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요게 드시고 나서 이제 계속 꾸준히 드시면 한 달 후, 두 달 후가 다르고 그 아까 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좋은 기운을 다른 분들한테도, 왜냐하면 내 몸이 아프잖아요.
네네. 네.
인상만 쓰고요. <laughs> 팔자주름만 깊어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만 내요.
맞아요. 짜증 많이 냈습니다.
식구들한테도 소리가 좋게 나갈 수가 없어요.
네.
내가 막 여기저기가 아프고 쑤시고 욱신욱신하고 막 누울 곳만 바라보게 되는데 아들이 와서 나보고 엄마 뭐 맛있는 것 좀 해줘 그러면 아, 야, 엄마 좀 쉬는데 쉬어야 되는데
아우, 정말 진짜. <laughs> 저게 내 편인지 네 편인지.
지 아빠 꼭 닮았어 막 이런 얘기 나와요.
<laughs>
근데 내가 몸이 건강하고 정말 이런 안에서부터 이게 기초 체력 다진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렇죠.
든든합니다. 진짜 드시고 나면 든든한 게 느껴져요.
맞습니다.
마사지로 뭐 근육 풀고 뭐 혈액순환 잘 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을 좀 채워야 돼요.
음.
좋은 성분들로 채우고 나면은 그냥 피부도 이렇게 피부 광이 난다 그런 얘기가 진짜 나요. 그게 그냥 기운이, 좋은 기운이 발산이 됩니다.
네. 아마 언정 호스트님이 그래서 얼굴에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그거는 저는 진짜 이런 걸 계속 먹고 꾸준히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거를 좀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좋은 회사에 <laughs> 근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우선요, 누적의 피곤함에 체력 보충이 필요하신 분들, 또 뭐 체력 소모를 많이 하셔가지고 좀 쉽게 피곤하다라는 걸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 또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 다른 데에서 막 에너지 드링크나 뭐 영양제 먹어도 효과를 보지 못하신 분들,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네. 그렇죠. 음. 네. 맞아요. 그렇죠. 음. 음. 그거 일시적이고 중독이에요, 그런 건. 맞아요. 음.
그런 분들은요, 이 헬스코리아의 녹용 홍삼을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저도 지금 한 포만 먹었는데도요, 몸이 조금씩 이렇게 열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고요.
네.
이 목 뒤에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뭔가가, 예, 간질간질하면서 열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따뜻하게. 좋죠. 음. 그러니까 건강한 상태니까 더 이제 또 그렇게 나오시는 거고, 정말로 꾸준히 드시면은 그게 느껴져요.
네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어린이들, 저희가 강근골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요게 정말 칼슘에 좋은 그런 성분들이 있대요. 녹용에도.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자라는 아이들한테 먹이면, 사실 미주 지역에 이제 미국에서 우리가 살다 보니까 아이들이 와서 그런 얘기 해요.
네네.
엄마 왜 나는 운동할 때, 특히 운동하는 애들이 나는 왜 체력이 밀려?
어, 그죠, 그죠. 네네.
나는 조금만 뛰면 쟤보다 왜 쉽게 지쳐.
아이고야. 어우, 속상해라.
미국 애들은 막 이렇게 막, 막 이게 덩치도 좋고 막, 뭐 뛰어도 뛰어도 쟤네는 뭐 체력이 끝도 없어 막 이런.
네네네. 진짜 물소 같아요.
<laughs>
물소. 그죠?
그런데 그 저희 진짜 고객분 체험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애한테 그걸 줬더니 얘가 생일날 생일 선물로 녹용홍삼 사달라 그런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자기가 안 지치니까. 처음에는 안 먹겠다 그랬대요.
네. 맞, 예.
그러더니 먹으면 너 정말 진짜 뛰어도 좀 덜 지치고 그러니까 뭔가 체력이 좋아져 이러니까 얘가 열심히 먹더니 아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지치고 막 힘들고 누울 것만 보다가 그런 것처럼 얘 절실, 그러니까 절실할 때 뭔가 필요하면 아는 거잖아요.
이야. 그렇죠, 그렇죠.
느끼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오죽하면 생일 선물 때 애들 보통 뭐 디바이스 바꿔달라 그러거나 <laughs> 저, 저 깜짝 놀랐어요.
네네. <laughs> 그러니깐요. <laughs>
근데 운동을 그러니까 진짜로 열심히 하고 즐기는 애가 자기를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걸 느낀 거죠. 그래서 그거를 두 박스 챙기러 오셨더라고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혹시 성장기 아이들을 이제 키우고 계시는 분들도 꼭 이 제품 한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네.
어, 천호, 아, 헬스코리아 천호식품이죠.
네.
네, 천호식품 이일삼 삼팔오 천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네네. 천호엔케어.
오늘 방송 특별히 나오셨는데 특별 디스카운트 또.
네. 진짜 정말 놓치지 마셔야 되는 게 저희가 천진단 요거는 좀 드렸었어요.
네네네. 네.
이백오십 불. 그러니까 그 뉴질랜드산 최고급 녹용 들어가 있는 환 형태로 돼 있는 어르신들 그냥 원더풀 원더풀 소리 지르시는 여행 가실 때 이제 꼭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요 정품 한 박스 이백오십 불 드리는데 무엇보다 좋은 건 태왕천진단.
어, 네네네. 네. 어, 럭셔리의 럭셔리 아닙니까?
저희 디바급, 디바급 프리미엄 명품 보약입니다.
네네.
황제에게 바치는 보약이라고 하는 태왕천진단 여러분들 좀 드셔보시라고 궁금해하시면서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쉽게 이렇게 못 하시더라고요, 선택을.
네. 맞습니다.
삼 환 드립니다. 요거 한 환만 드셔도 정말 뭐 여러 번 먹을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그냥 해결했다라고 하신 만큼 몸에 쫙 좋은 기운 퍼져나가는 거 정말 느끼실 수 있거든요.
세, 세 알? 네네. 네네.
요거 한 환에 오십 불 상당인데 요거 삼 환 들어가 있는 특별판 요거 드립니다.
네, 태양, 특별히 이 태양천진단에는 침향도 들어가 있고요.
음. 침향 온몸에 퍼지는 블랙마카
그리고 블랙 마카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동결 건조한 로얄 젤리 분말까지 다 섞여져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로얄젤리. 예, 호주산 로얄젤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셨을 때 너무 좋아요. 음.
자, 지금 구매, 어, 그 녹용 홍삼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특별 혜택이 나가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두 박스.
두 박스 구매하시면요, 삼백오십 불씩 한 박스니까 네, 칠백 불 상, 칠백 불을 구입하시면 일단은 천진단 한 달치 삼십 환 들어있는 이백오십 불짜리 그냥 드리고요.
네네, 칠백 불. 저희. 네, 삼십 환 들어있는. 네.
게다가 태왕 천진단 사만까지 함께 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삼 환. 요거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태왕천진단 삼 환은요 매장별로 빠져나가는 게 달라서 요거는 떨어지면 못 드려요.
네네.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좀 서두르셨으면 좋겠고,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거기를 전화 먼저 하셔서 예약하시면 저희가 inch by inch도 또 드린다고 합니다.
어, inch by inch까지요?
인치 바이 인치까지. 아, 이건 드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 방송 들었다 그러고, 네, 사장이 뭐라고 하시든지 말든지 그냥.
<laughs> 또 지르셨네 또. <laughs> 네. <laughs> 라디오 서울 굿애프터눈 듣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또 언정님께서 쏜다 inch by inch까지 드리니까요.
네. 네. 아, 이러고 또 혼나고 또. 네.
여러분들, 어우, 저 지금 먹고 나서 땀이 자꾸 올라와요.
네. 어, 근데 정말 그렇죠. 네. 좋아요.
몸이 진짜 좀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
음. 안에서부터 보호해진다 그러잖아요.
에너지가.
몸 안에서부터 따뜻하게 이렇게 덮여져 보는 게 느껴져요.
네네네. 네. 네, 보이는 라디오 보-, 저를 보시는 분들은요, 정말 느껴지시죠?
반신욕기 같이. 네, 네.
저 지금 땀이 나서.
우리 왜 몸에 좋은 거 먹으면 얼굴도 이렇게 혈색이 돌고 버-, 빨갛게 된다 그러잖아요. 네, 혈색이 도는 것처럼.
네네네. 자, 그렇습니다.
네.
헬스코리아 이일삼 삼팔오 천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으로 문의하시거나 매장으로 직접 방문하셔서 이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호스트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